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마지막 부분은 참 아름다운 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어, 먹고 살겠다고 어, 다시 게네사렛 호숫가에 고기 잡으러 간 아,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어, 만나 주시죠. 믿음을 버리고 살 길 찾아간 그들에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때 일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잖아요. 그걸 잡고 나서야 말씀하신 분이 주님이시다. 부활하신 주님이시다. 주님을 다시 만나는 회복의 역사가 있었어요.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런 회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바닷가에서 구운 생선과 구운 떡을 가지고 허기에 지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죠. 아침상을 차려주시면서 이 제자들은 아, 이 양식은 우리 주님이 하늘 양식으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 것이구나. 우리 세상의 떡으로만 사는 줄 알았는데 그분의 입으로 나오는 우리가 말씀으로 또 하늘 양식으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는 재정의 회복, 그분만 따라가게 되면 평생의 내 삶의 필요는 충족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런 재정적인 경제적인 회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어깨를 동무를 하고 그 바닷가를 이제 거닐죠. 야, 네가 나를 사랑하냐? 이렇게 훅 들어오니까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예, 제가 사랑하는 줄 아시지 않습니까? 이 세 번의 질문을 하고 답을 하면서 베드로는 세 번째 중요한 것을 회복합니다. 사역을 회복하는 거죠. 내 양을 치라. 다시 양을 맡기시는 사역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주님을 만나는 회복, 경제적인 회복과 함께 주님이 맡기신 사역에 대한 열정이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사역의 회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시면서 이제 내 양을 치라고 하는 말씀을 베드로와 그리고 이 예수님과 나누는 이야기를 뒤를 따르던 사도 요한이 다 들었어요.
그리고 이 베드로의 사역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까? 그 일생이 어떻게 될까? 그것이 궁금하였는데 예수님이 그 궁금해하는 것을 다 베드로에게 말씀, 젊은 날에 어떻고 늙어서는 어떻고 다 얘기를 해주시는데 요한이 궁금했던 게 그거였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는 요한복음에 자기가 사실은 궁금했던 것, 사역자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궁금했던 그것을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에 쭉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첫째로 주님을 따르는 사역자들에게는 젊을 때가 있고 그리고 늙은 때가 있다 라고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 가운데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그리고 하반절 말씀에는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날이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젊을 때가 있을 것이다, 늙을 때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죠. 여러분, 젊었을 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행동의 확신이 먼저 있습니다. 십팔 절 상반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저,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그러니까는 행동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그저 무엇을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아주 용기 있게 그걸 성취를 하기 위해서 단계별로 막 앞으로 나아가는 행동의 확신이 있는 시기가 젊을 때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또 젊었을 때 또 한 가지의 특징은 자신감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띠뛰고 그리고 자신이 이제 원하는 곳을 향해서 아주 자신감이 있어요. 그래서 맥클라렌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감은 젊은 사람에게 주어진 은사요 청지기 정신이며, 우리는 어린 시절을 지나 젊은 시절에 이르게 되면 모두 다 하늘에 미칠 탑을 쌓을 것이라고 꿈을 꾼다. 우리는 이제 그 꿈을 이루는 방식을 기성세대들에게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담대하게 말들을 합니다. 이것이 젊을 때의 특징이죠. 또 늙었을 때의 특징은 무엇일까? 십팔 절 하반절 말씀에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의 요점은 무엇입니까? 늙어지면 우리와 어떤 일들이, 우리의 어떤 일들이 우리의 의향과는 반대되는 방향으로 일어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경우 베드로가 자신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할 것이라는 말씀을 미리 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늙었을 때 더 이상 스스로 자신의 죽음의 모습을 선택하지 못할 것입니다. 남이 베드로의 팔을, 두 팔을 벌리고 허리띠를 잡고 강제적으로 끌고 가는 그 날이 늙었을 때의 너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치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 내가 원치 않는 질병이 갑자기 찾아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과 같이 나는 늘 똑바로 걷습니다. 그런데 뒤에 따라오는 아들이 아버지 왜 자꾸 왼쪽으로 자꾸 비틀비틀거리면서 걸으세요? 야, 이놈아, 나 지금 똑바로 걷고 있는데. 어느덧 늙었을 때에 내게 원치 아니하는 균형을 잃어버리고 원치 아니하는 약을 먹어야 하고 원치 아니하는 질병이 내게 찾아오는 거죠. 그게 우리를 두 팔을 벌리고 끌고 가는 거예요. 인생의 성공과 번영의 기회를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젊어서는 내 마음대로 했는데 이젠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여러 해 동안 우리에게 닥쳐올 난제들을 우리 마음대로 해결할 수 없는 것과 같이, 그리고 가장 늙었을 때 우리를 가슴 아프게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자식들의 미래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더라. 얼마나 사랑했어. 얼마나 많이 투자했어. 그것의 결과는 이렇게 되어져야 하는데 우리와는 생각이 달라. 두 팔을 벌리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그때가 늙었을 때, 노년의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이 원하는 반대 방향으로 끌려가고 있습니까? 늙었을 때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둘째로 사도 요한이 베드로의 젊을 때와 늙을 때의 모습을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설명하는 요점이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앞으로 산다는 말입니까? 죽는다는 말입니까? 사도, 사도 요한은 십구 절에서 이렇게 예언합니다. 어떠한 죽음으로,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베드로의 젊은 날 행동에 확신이 있었죠. 자신감이 넘치고 꿈에 대해서 강조한 삶이 아니라 이 말은 베드로가 나이 들어 늙었을 때 고난을 당하게 된다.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시기가 자신의 젊음을 통해 행동의 확신과 그리고 자신감을 갖고 꿈을 이루어 나갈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베드로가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시기는 자기가 원하는 것과는 반대로 인생이 펼쳐지면서 고난을 당하게 될 때, 그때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고난의 끝에 자신의 생명을 주님께 순교의 제물로 드리는 죽음의 시기가, 그 늙었을 때의 시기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더 핑크는 이 본문을 해석하기를 성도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어떤 자신감 있는 행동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주로 고난을 통해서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했어요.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빛난 영광의 빛을 보고 눈이 멀어서 그 성에 들어가 아나니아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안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바울이 되어 이방인의 사도가 될 것을 예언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로부터 십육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바울이 젊어서는 주님의 이름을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힘있게 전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 늙어서는 바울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이끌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자리에 세우고 마침내 순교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바울 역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것은 그러한 고난 속에서였습니다. 베드로처럼 말입니다. 베드로와 바울이 이렇게 자기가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두 팔을 벌리고 띠를 띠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끌려가서 영광을 돌린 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두 팔을 벌리고 띠를 띄우고 십자가로 끌려가 고난을 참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바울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똑같이 닮고 따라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띠를 띄우고 십자가로 끌려간 것처럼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따르면 베드로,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고, 그렇게 따르면 바울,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그렇게 따르면 여러분이 주님을 영화롭게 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었을 때 내게 있는 행동의 확신과 자신감과 꿈을 통해 많은 일을 하고 업적을 남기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그 실적을 보고 박수를 여러분에게 보낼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여러분을 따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은 한결같지 않습니다. 정말 한결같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넘어질 때 여러분에게 박수치고 따르던 이들도 넘어질 것입니다. 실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좀 더 깊이 생각하면 나이 들어 늙었을 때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자꾸 누군가가 띠를 띠고 원치 않는 것으로 이끌고 가는 고난이 찾아올 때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내 인생은 실패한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남들 보기에 창피합니다. 그래서 그 고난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주님의 이름만 부르면서 주님을 의지하며 조용히 성전에 나와서 아무도 보지 아니하는 구석에 앉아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렇게 절규하며 주님을 따를 때에 그 고난을 감당할 힘과 은혜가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조용히 여러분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체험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고난의 때에도 모든 영광을 주님에게만 돌려드린다고 주님에게 두 팔 벌려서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뒤를 돌아보면 여러분처럼 고난의 때에도 주님을 따르는 이들이 한 사람이 둘이 되고 둘이 열이 되고 열이 백을 이루는 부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젊었을 때 행동의 확신과 자신감과 꿈을 성취에 이루는 영광보다 늙었을 때에 내가 원치 않는 길로 이끌려 가면서도 주님을 떠나지 않는 고난이 이루는 영광이 훨씬 더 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힘있게 다니지만 늙어서는 자신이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감을 당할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위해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알려주신 주님은 십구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듣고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바짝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요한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저 요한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이십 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 요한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요한의 미래에 대해서도 말씀해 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는 이들의 궁금함을 베드로가 대신 질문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교회에서 사역하는 아무개 성도와 저무개 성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오늘 아무개 성도는 이쪽에 앉아 계시네. 저무개 성도는 이쪽에 앉아 계시네. 서로 경쟁하고 협력하면서 신앙의 끝은 어떻게 결말을 맞이할까? 아무개 성도가 잘 될까? 저무개 성도가 잘 될까? 그러면서 나에게로 돌아와서 내가 제일 잘 됐으면 좋겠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십이 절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즉 요한을 그냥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그냥 나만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즉 내가 사랑하는 요한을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까지 세상에 길게 길게 살려둔다고 할지라도 너는 상관하지 말고 너는 너대로 나를 따르면 된다. 그리고 요한은 요한대로 나를 따르면 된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는 사람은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기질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기질과 요한의 기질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서로의 기질이 다르기 때문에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형태도 차이가 난다라는 말입니다. 베드로의 기질은 열정적이고 행동적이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냐 하고 물으셨을 때에 마태복음 십육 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제일 먼저 대답했습니다. 생각도 하지 아니하고 그냥 바로 툭 터져 나오는 말씀을 주님에게 드렸습니다. 주님이 잡히실 때에도 칼을 먼저 빼어가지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린 사람도 베드로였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부활하신 주님이 갈릴리 바다에 찾아오신 것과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바다에 제일 먼저 뛰어내린 사람도 베드로였습니다. 칠 절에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베드로는 열정과 행동주의의 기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의 기질은 어떨까요? 요한은 거의 말을 하지 않는 사람. 베드로는 속 시원하게 아유 동의합니다. 제일 먼저 얘기해요. 요한은 동의하면서도 말하지 않아. 답답해 아주 이 사람은. 회의 시간만 길게 잡아먹어. 그리고 칼을 몸에 지니고 있지도 않아요. 남의 귀를 떨어뜨린 적이 없어요. 베드로가 물로 뛰어내려 예수님을 향해서 헤엄쳐 갈 때도 요한은 배에 남아서 예수님께서 지시한 대로 잡은 고기를 육지로 묵묵히 끌고 온 사람입니다. 팔 절 말씀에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요한은 조용한 사람이고요, 생각을 깊이 하는 사람입니다. 베드로와 다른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베드로와 요한의 섬김의 형태도 너무나 달랐어요. 베드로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람을 최전방에서 낚는 어부의 소명을 받아서 대단히 많은 사람을 긴급하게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복음 전도의 소명을 받고 그렇게 감당했습니다. 성령 받고 오순절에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을 예수를 믿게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물고기가 많은 곳에 그물을 치는, 그물을 내리는 형태의 섬김을 했습니다.
요한도 복음 전도자였지만 그물을 깁고 수선하는 형태의 섬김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 거기서 더 나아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무엇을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무엇을 깁고 있었어요? 그물을 깁고 한 땀 한 땀 깁고 있을 때 주님이 부르셨어요. 주님은 요한이 그물을 깁고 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난 후에 요한은 사도들 중에 가장 오랫동안 살면서 교회의, 교회와 복음에 찢어진 부분을 수선하고 깁는 사명을 다했습니다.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 서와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복음을 받고 세워진 교회들이 이단의 공격을 받고 상처를 받고 교회가 찢겨져 나가고 성도들이 이리 갈리고 저리 갈려지는데 이들을 다시 봉합하고 그리고 교회를 치유하고 꿰매는 그 복음을 요한복음에 기록하고 요한 일, 이, 삼 서에 기록, 요한계시록에 기록하며 교회를 지켜낸 사람, 그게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그물을 던지는 베드로와 그물을 깁는 요한의 섬김의 형태는 다릅니다. 기질도 다르고 섬김의 형태도 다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 안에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젊은 날에 유익을 가진 자들과 늙은 날에 유익을 가진 자들이 있고, 행동이 앞서는 사람들이 있고 생각을 먼저 깊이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물을 던지는 전도자들이 있고 그물을 깁는 회복자들이 있습니다. 그 기질과 성품의 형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각각의 모습에는 모두가 약점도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자기 입장에서 상대방을 비판하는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나의 유익한 기질이나 섬김의 태도가 남을 비판하는 죄로 말미암아 손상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나의 가장 큰 장점이 나를 넘어뜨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교회를 어렵게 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님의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요한에게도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다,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나를 따르라는 이 말씀이 어찌 해결책이 됩니까? 만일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을 따른다면 우리의 눈은 예수님만을 바라볼 것이고 우리 예수님을 섬김의 표준으로 삼을 것입니다. 만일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따른다면 우리는 사람들이 나를 따라오기를 바랄 것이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나보다 못한 사람이라고 비난하고 판단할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가다가 요한은 어떻게 될까요? 하고 시선을 뒤로 돌렸다가 뒤에 있는 말씀의 기둥에 콩 하고 부딪혀가지고 혹이 이만큼 불어나 있는 상황. 이때에 주님이 남 바라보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따라가면 된다. 또 하나의 해결책은 나의 가장 좋은 장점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내가 아무리 잘 했어도, 우리가 아무리 잘 했어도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사역하게 되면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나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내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마땅히 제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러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무익한 종입니다. 제가 하여야 할 일을 마땅히 한 것뿐입니다. 이 마음을 가지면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드리는 마지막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한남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힘있게 다니셨습니까? 주님의 은혜입니다. 늙어서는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끌려가는 고난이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속상하고 창피하고 힘드십니까? 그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 고난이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서로 다른 기질과 섬김의 형태를 지닌 이들과 함께 생활하게 하셨습니까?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만 따라가십시오. 여러분에게도 각기 예비한 특별한 상급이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제 와서 기질을 바꾸고 섬김의 형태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필요로 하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되 이 세상 누구와 비교하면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이기 때문에, 요한은 요한이기 때문에, 바울은 바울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이기 때문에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되 따뜻하게, 그러나 특별하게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기질대로, 여러분의 특징대로 담대하게 여러분은 그물을 내리시고, 어떤 분은 그물을 내리시고 어떤 분은 그물을 기우시면서 인생을 살다가 늙어서 팔을 벌리고 여러분이 원치 않는 길로 인도하셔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침내 영광의 길을 걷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은 여러분 혼자 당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태초부터 말씀으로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나누어 지시고 감당케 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